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집권여당의 대표가 되어보겠다고 자신 있다고 구구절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이재명의 부재는 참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저는 2022년 대선 때 이재명 후보 캠프의 수석 대변인이었습니다. 이재명의 입으로 여러분을 만났던 그때부터 대선 패배, 단식, 구속위기, 테러 등 이재명의 위기는 곧 박찬대의 위기였고 국회의원과 당대표 출마 그리고 연임 등 이재명의 도전은 곧 박찬대의 도전이었습니다. 제가 원내대표로 실천하는 개혁국회를 이끈 것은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늘 제 곁에는 이재명이라는 큰 나무가 든든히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재명의 부재를 떠올렸을 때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금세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재명이 박찬대의 곁을 지켜줬지만 이제부터는 박찬대가 이재명의 곁을 지켜줘야 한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미 검증된 원팀이 앞으로도 원팀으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 부여된 과제들을 척척 완수해내겠습니다. 이재명 박찬대 원팀, 당정대 원팀에 국민과 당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말을 신조로 삼고 정치를 해왔습니다.
꽉 찬대!
윤석열 탄핵 표결에 불참한 야당 의원 이름을 박찬대와 여러분이 함께 외쳤듯이 국회 철문에 대롱대롱 매달린 박찬대와 여러분이 눈을 맞췄듯이 윤석열 파면을 외치며 여의도에서 광화문까지 어깨 걸고 걸었듯이 빛의 혁명을 완수하는 이 벅찬 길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